한 손에 쏙, 전도에 꼭, 영어로 그림전도 데이빗 정입니다. 여러분, 지옥이 어떤 곳인지 우리가 배웠잖아요. Lake of Fire, 불못입니다. 불못인데 거기 가면 벌레가 죽지도 않아요. 막 살 파먹는 벌레들이 있고 뱀 있고 막 바퀴벌레도 있을 거고 아마 계속 피도 나는데 뭐 죽지도 않고 사람이 뭐 벌레도 안 죽고 나도 안 죽고 막 이럴 거 아닙니까? 그렇게 써 있고요. 뭐 불도 안 꺼져요. 목마른데 그 물 한 모금을 어떻게 맛볼 수가 없는 이런 곳이 지옥이란 얘기를 우리가 지난 시간에 해줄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 지옥에 뭐 갔다가 뭐 나오면 되잖아. 뭐, 뭐 그 다음에 어떻게 또 기회가 있겠지. 아, 뭐 정 안 되면 거기서 그냥 죽어버리면 되잖아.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안 된다는 거. 이번 시간에 확실히 좀 우리가 준비해서 설명할 수 있는 준비 마치고 그렇게 딱 못을 박아놔야 됩니다. 자, 유닛 십팔 시작하기 전에 지난 시간에 요 내용까지 우리가 잘 하고 있는지 확인한 후에 확실하게 오늘 좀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손가락 드시고 지난 시간 유닛 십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만 한다 그래서 이것만 한 게 아니라 여러분 앞 처음부터 여기까지 해놓으시고 오늘 요 하는 아시죠? 자, 유닛 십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준비 시작.
Hell is a lake of fire. In hell, flesh-eating worms never die, and the fire never goes out. Everyone will be salted with fire. You cannot take a sip of water despite your burning thirst.
네, 여러분 잘 마음판에 새기신 걸로 보여지고요. 자, 이어서 그 지옥에 대해서 조금 더 오늘 좀 정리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옥에 대해서는. 자, 유닛 십팔 시작합니다. 먼저 그림을 보시면 이 지옥에 지금 저 남자분이, 형제분이 이제 지옥에 떨어진 거예요. Thrown into hell 된 거죠. 그 다음 그림에 보시면 저 버스 떠났습니다. 버스 떠났어요. 여기다 갖다 내려주고 떠났어요. 버스 가잖아요. 저기. 끝난 거예요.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 누가 만약에 주변에서 뭐 이단 이런 거 약간 이상하게 되신 분들이 아니야 뭐 기회가 있어. 없어요. 끝이에요. 가면. 그냥 거기서 막 엄청 고통스럽게 영원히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네 번째 그림 보시면 무슨 상상을 하고 있습니까? 하, 차라리 죽었으면 좋겠다. 죽고 싶다. 근데 다섯 번째 그림 보면 못 죽어요. 못 죽어요. 안 죽어져요, 여러분. Forever, 영원히. 마지막 그림에 보신 것처럼 거기서 영원히 있어야 돼요. 여러분, 아유 뭐 살다가 죽으면 그만이지 뭐 이런 얘기를 하신단 말이에요. 저도 옛날에 예수님 믿기 전에 그런 줄 알았어요. 근데 육신은 죽죠. 우리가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육신 죽죠. 그렇지만 우리 영은요, 영원히 안 죽습니다. 근데 천국에 가느냐 지옥에 가느냐지 어디서든 일단 가서 영원히 사는 거예요.
한 번밖에 기회가 없어요. 주님 앞에 서서 심판받는 그때 천국 가냐 아니면 지옥 가냐. 그거를 알려줘야 돼. 그 지옥 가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영원히 사는데 가겠습니까? 이게 여러분 재밌는 게 이런 얘기를 하면은 아 뭐 좀 뭐 유치한 것 같고 뭐 한 것 같고 사실이냐 이런 얘기를 할 것 같죠. 인간의 본능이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 인간의 본능이 있거든요. 하나님을 경외하려다가 타락한 인간의 그 죄성과 본성이 있기 때문에 다시 주님 앞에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설명하고 주님 앞에 돌아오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유닛 십팔 이 지옥에 대한 설명 리얼하게 마지막까지 묘사하고 유닛 십구으로 넘어갔을 때 이제 천국 얘기도 해야죠. 여기가 너무 중요하니까 같이 한번 쭉 들어보고 한 그림씩 마스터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볼까요?
Once you are sent to hell, it is too late for regrets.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and you want to die, but you can't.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제가 앞에 좀 설명드린 내용대로 지금 얘기를 해주셨죠. 자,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먼저 들어보시죠.
Once you are sent to hell. Once you are sent to hell.
글씨 볼까요?
Once you are sent to hell.
Once you are sent to hell. 일단 당신이 you're sent, 보내지게 되면 어디로요? To hell. 일단 당신이 지옥으로 보내지면 끝이란 얘기예요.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Once you're sent to hell. 그러니까 보내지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이 부분 한번 해볼게요.
Once you are sent to hell.
다 같이 Once you're sent to hell. 이게 되게 감정을 실어서 딱 일단 너 보내지면 그때는 이제 끝이야. 지금 우리가 이거 듣고 해야 돼. 예수 믿어야 돼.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요거 잘해줘요. 다시 한번.
Once you are sent to hell.
Once you're sent to hell. 한 번 더.
Once you are sent to hell.
Once you're sent to hell. 저 빨간 부분들을 강하고 길게.
Once you are sent to hell.
Once you're sent to hell. 손가락 들고
Once you are sent to hell.
떨어지는 모습으로 해줘. 당연히 그렇죠. Once you're sent to hell. 해볼게요.
Once you are sent to hell.
Once you're sent to hell. 떨어지면, 지옥에 가면
It is too late for regrets.
후회하기 너무 늦다는 얘기예요.
It is too late for regrets.
글씨 볼게요.
It is too late for regrets.
It is too late for regret. 그렇죠? 천국 가는 버스 벌써 떠났어요. 나는 지금 지옥으로 떨어졌어요. 저 버스 천국 가면요 안 옵니다. 지옥 가는 것도 갖다 데려다 주고 나면 끝이에요. 이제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It is too late for regrets.
It is too late. 그럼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너무 늦습니다. For regret. 후회하기엔 너무 늦습니다. 해볼게요.
It is too late for regrets.
It is too late for regrets. 여기서 too를 좀 길게 주시는 게, 좀 강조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It is too late for regrets.
It is too late for regrets.
It is too late for regrets.
그쵸? 버스를 가리키면서, 하, 버스 가리키면서 미련이 남잖아요. 그치만 어떻게 해요? 저 천국 가는 버스 나 못 탔는데. 가리키고 그 다음에 나를 가리키고.
It is too late for regrets.
It is too late for regrets. 그쵸? 그 대신에 이제 이분 이제 지옥으로 간 거잖아요. 가잖아요. 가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자, 글씨 보면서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비명을 지르고 막 소리를 지르게 될 거라는 거예요. 어떤 상태로? In great pain. 정말 고통 속에서, 고통 가운데서 you will scream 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 듣고 따라할게요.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손가락 드시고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가운데 그 scream 하는 그 소리 지르는 모습이죠. 그거 딱 가리키고 으아, in great pain 이렇게 한번 표시해 볼게요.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한 번 더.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그리고 이제 그렇게 되면 여러분 마음이 어떻겠어요? 진짜. 저 죽고 싶은 마음이 들잖아요. 근데 뭐 죽었는데 또 죽어요, 여러분. 육신 죽고 이제 살아야죠. 계속 영원히 사는 건데 못 죽어요. 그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자, 글씨 보면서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그리고 죽기를 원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당신은 죽기를 원합니다. 죽기를 원하게 될 거란 얘기예요. And you want to die. 해볼게요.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다 같이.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손가락 드시고
And you want to die.
you를 가리키고 die를 가리키면 되죠. 자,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한 번 더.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한 번만 더 해볼게요.
And you want to die.
And you want to die. 그래서 너무 죽고 싶은 거야. 죽고 싶은 마음이 그냥 영원히 드는데 문제는
But you can't.
but you can't. 죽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당신은 그러나 그럴 수가 없습니다.
But you can't. But you can't.
But you can't. 죽고 싶어도 죽지도 못해. 고통 가운데 있는 거예요.
But you can't.
But you can't. 한 번 더.
But you can't.
But you can't. 손가락 드시고.
But you can't.
But you can't. X표 있는 건 대부분 X표 처리해 주시면 됩니다.
But you can't.
But you can't.
죽을래도 죽을 수가 없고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대신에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이 비슷한 말 앞에서도 했던 것 같은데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해야만 합니다. Stay. 거기서 머물러면 돼요. There 거기서 forever 영원히 거기서 살아야 됩니다. 머물러야 됩니다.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손가락 뜨시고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요거 문장 거의 끝날 때까지 쫙 끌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영원히 사니까 좀 길게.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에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한 번 더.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까지 했습니다. 여러분, 지옥에 가시면요. 일단은 들어가게 되면은 후회도 이미 늦었어요. 방법이 없어요. 거기서 그냥 소리 지르면서 고통 가운데서 아, 죽고 싶다. 날 죽여주시옵소서. 못 죽어요. 그리고 거기서 have to stay there forever 할 수밖에 없게 된다는 얘기까지 우리가 전도할 때 강력하게 얘기해 줘야 됩니다. 자, 이 부분까지 다시 한번 처음부터 해봅니다. 기억 다 나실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반복해 드릴게요. 준비, 시작!
Once you are sent to hell, it is too late for regrets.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and you want to die, but you can't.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한 번 더 해볼게요. 똑같이 준비, 시작!
Once you are sent to hell, it is too late for regrets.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and you want to die, but you can't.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잘하셨고요. 이번에는요, 소리만 들립니다. 나머지 여러분들이 다 하셔야 돼요. 준비, 시작!
Once you are sent to hell, it is too late for regrets. You will scream in great pain, and you want to die, but you can't. You have to stay there forever.
네, 이제 조금 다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그럼 한번 실전으로 해볼까요? 준비 부족하신 분들 하고 오시고요. 우리는 스토리텔링으로 갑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간 내에 스스로 실전처럼 완성합니다. 준비, 시작!
네, 여러분 잘하셨고요. 한 번만 하면 우리 섭섭하죠. 한 번 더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여기서 다 같이 하는데 다 잘해요. 근데 약간, 약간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 완벽하게 한번 해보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요. 시작! 네, 잘하셨습니다. 저희들도요, 다 완벽하게 마쳤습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 부분 우리가 실수하면 안 돼요. 이런 부분에서 쭈삣쭈삣하면요, 어, 뭐, 저 뭐야, 가짜 아니야? 막 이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우리가 강력하고 소신 있게 믿음을 가지고 단호하게 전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여기까지인데요. 요 내용까지 여러분, 요게 이제 한 단락이기 때문에 요, 어, 챕터를 잘 완성을 해 놓으신 후에, 그쵸? 숙제도 하시고 반복도 하시고 처음부터 유닛 십팔까지 마치신 후에 유닛 십구부터는요, 여러분 아름다운 천국의 모습이 펼쳐집니다. 우리 좀 힘들었죠? 이제 행복한 날들이 펼쳐지니까요. 우리가 놓칠 수 없습니다. 준비하시고 우리 다음 유닛 십구에서 뵐게요. 영어로 그림전도 누가 한다? 내가 한다. 우리가 한다. 다 한다.
제가 오늘 암송할 부분은 잉스바 Book 십오 Stolen Treasure Lesson one and two입니다. There was great treasure in Jericho. Joshua said all the treasure must be given to God. Everything else is to be destroyed. But a man named Achan disobeyed. He found a beautiful coat and some gold and silver. He hid the treasure in his tent. 이스라엘이 점령한 여리고에는 많은 보물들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 보물들은 모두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아칸이라는 사람은 그 말에 복종하지 않고 보물들을 훔쳐 자신의 텐트에 숨겼습니다.